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광고 수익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 트로트 가수들이 있습니다. 최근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주목을 받으며 이들의 광고 수익은 가히 놀라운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광고 수익이 가장 높은 트로트 가수 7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들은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브랜드와의 협업에서도 큰 성과를 이루었는데요. 과연 어떤 비결이 이들을 광고계의 스타로 만들어 주었을까요? 지금부터 이 7명의 트로트 가수가 어떻게 광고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는지, 그리고 그들의 비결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확인해보세요. 7위는 공훈. 공훈은 그 특유의 따뜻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한국 광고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인물이다. 그의 광고 수익은 약 800만 원, 약 670.000달러에 달하며 이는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인기를 잘 보여준다. 공훈의 성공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 그치지 않고 그가 광고에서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이미지를 통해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이루어진 것이다. 공훈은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광고 모델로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다. 그의 부드럽고 감성적인 목소리는 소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이는 특히 음식 및 여행 분야의 브랜드와 매우 잘 맞아떨어진다. 그의 광고에서 보여지는 이미지는 그가 단순히 연예인이 아닌 소비자와의 감정적인 연결을 이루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한다는 것을 증명한다. 그의 광고 전략은 또한 매우 신중하고 전략적이다. 공훈은 자신이 가진 이미지를 최대한 활용해 신뢰성과 친근감을 강조하며 브랜드와의 협업을 진행해왔다. 특히 그는 주로 음식 및 여행 관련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하면서 이들 브랜드의 특징을 잘 살리는 광고를 선보였다. 예를 들어 공훈은 종종 자연 친화적인 여행지나 건강한 이미지를 가진 식품 브랜드의 광고에서 출연하며 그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이미지가 브랜드 메시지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또한 공훈은 그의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점이 광고에서의 성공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적극적으로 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이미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동시에 광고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가는 전략을 취했다. 이러한 점이 그를 단순한 광고 모델 이상으로 만들었고 많은 브랜드들이 그와의 협업을 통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
공훈의 성공은 그의 감성적인 접근 방식뿐만 아니라 광고 시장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전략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앞으로도 그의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가 다양한 브랜드와 잘 맞아떨어지며 광고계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것으로 보인다. 6위는 박민수. 박민수는 전통음악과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한 아티스트로 광고 시장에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고 있다. 그의 광고 수익은 약 1억 원, 약 850.000달러에 달하며 이는 박민수가 광고 모델로서의 가능성과 영향을 증명하는 수치다. 박민수는 그가 가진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젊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통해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하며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 박민수의 가장 큰 장점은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며 두 가지 요소를 자연스럽게 융합하는 능력이다. 그는 전통적인 음악 요소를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한다. 이러한 스타일은 다양한 연령층과 취향을 가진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으며 그의 음악적 접근은 광고에서도 큰 효과를 보고 있다. 그의 음반과 공연을 즐기는 이들은 물론 그가 출연하는 광고를 통해 새로운 브랜드와의 연결고리를 찾은 소비자들도 많다. 박민수는 또한 젊고 트렌디한 이미지를 잘 살리며 주로 전자제품과 기술 관련 브랜드와 협력해왔다. 그의 광고 전략은 주로 첨단 기술과 혁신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박민수의 에너지 넘치는 모습과 젊은 감각은 전자기기나 IT 브랜드와 매우 잘 어울리며 그의 출연이 브랜드 이미지에 신선하고 현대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박민수는 스마트폰, 컴퓨터, 전자기기와 관련된 광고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소비자들에게 혁신적인 기술을 자연스럽게 전달하고 있다. 또한 박민수는 광고 촬영 중에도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그의 음악적 특성을 잘 녹여내 광고의 메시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음악적 배경을 통해 단순한 모델을 넘어서 브랜드의 철학과 가치를 소비자에게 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런 점에서 박민수는 광고 모델로서 단순히 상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 브랜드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다. 박민수의 성공은 그가 가진 독특한 음악적 세계와 함께 이를 광고에 적절하게 접목시킨 전략 덕분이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그의 스타일은 앞으로도 많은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것으로 예상되며 그의 광고계에서의 입지는 더욱 확고해질 것이다. 5위는 민수현. 민수현은 그 독특한 감성적 매력과 뛰어난 표현력으로 광고 시장에서 큰 성과를 거둔 인물이다.
약 1.3억 원, 약 100만 달러에 달하는 광고 수익을 기록하며 그의 존재감은 점차 더 확고해지고 있다. 민수현의 성공은 그가 가진 예술적 능력뿐만 아니라 그의 차분하면서도 매혹적인 이미지가 여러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두드러진다. 민수현의 가장 큰 강점은 그가 보여주는 감정이입과 뛰어난 무대 매너다. 그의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광고에서 그가 출연할 때마다 브랜드의 메시지를 감성적으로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또한 그의 차분하고 고혹적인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신뢰감과 안정감을 주며 이는 주로 미용 및 고급 소비재 분야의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큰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 특히 민수현은 미용과 피부 관리 제품을 홍보하는 광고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의 고급스럽고 매혹적인 이미지가 화장품, 스킨케어 제품과 완벽하게 어우러져 소비자들에게 브랜드의 품격과 신뢰성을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예를 들어 민수현은 다양한 피부 관리 브랜드와 협업하면서 광고 속에서 보여주는 자연스럽고 섬세한 매력이 브랜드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달하고 있다. 또한 민수현은 광고에서 그만의 독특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데 그치지 않고 브랜드의 철학과 가치를 소비자에게 깊이 각인시키는 역할을 한다. 그의 이미지가 광고에 녹아들 때 제품은 단순히 상품이 아니라 소비자들에게 진정성과 품격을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된다. 이런 점에서 민수현은 많은 미용 브랜드들에게 이상적인 광고 모델로 자리 잡았다. 민수현의 성공적인 광고 전략은 그가 가진 차분하면서도 섬세한 매력을 어떻게 브랜드와 결합시키는지에 달려 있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이미지와 감성적 표현을 통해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높은 시너지 효과를 내며 큰 성과를 이끌어냈다. 앞으로도 민수현의 광고 활동은 미용, 화장품, 고급 소비재 시장에서 더욱 확고한 입지를 다지며 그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킬 것으로 예상된다. 4위는 신성. 신성은 그 부드럽고 감성적인 음악 스타일로 오랫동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아티스트이자 광고 시장에서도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는 인물이다. 광고 수익 약 1.5억 원, 약 1.3백만 달러를 기록하며 그의 존재는 단순한 음악계를 넘어 광고 시장에서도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신성의 성공 비결은 그가 가진 음악적 특성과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완벽하게 결합되었기 때문이다.
신성의 음악은 그의 진지하고 감성적인 성향을 잘 반영한다. 그는 그만의 부드러운 음색과 서정적인 음악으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러한 특성은 광고에서도 중요한 강점으로 작용한다. 그의 음악 스타일은 감성을 자극하는 동시에 그가 나타내는 이미지는 고급스럽고 세련되다. 이는 미용과 건강관리 분야의 브랜드와 완벽히 어울리며 신성은 이런 이미지 덕분에 꾸준히 이러한 분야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고 있다. 특히 신성은 미용 브랜드와 건강관리 서비스의 광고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그의 품격 있는 외모와 세련된 매너는 이러한 브랜드들이 추구하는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잘 맞아떨어지며 소비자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예를 들어 고급 화장품과 스킨케어 제품, 그리고 프리미엄 건강보조제와 같은 분야에서 신성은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역할을 넘어 브랜드의 품격을 높이고 고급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신성의 광고 전략은 그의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맞춤형 감성 마케팅을 중심으로 전개된다. 그는 광고 캠페인에서 자신만의 우아하고 품격 있는 스타일을 그대로 보여주며 이는 소비자들에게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특히 신성의 진중하고 성숙한 모습은 건강관리나 뷰티 제품에 있어 신뢰성과 안정감을 강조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다. 광고에서 신성은 단순히 얼굴을 비추는 모델에 그치지 않고 브랜드의 가치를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의 출연은 제품의 품격을 한층 높이며 소비자에게 더 많은 감동과 신뢰를 주는 효과를 낳는다. 신성은 광고에서 그가 가진 세련된 이미지와 감성을 최대한 살리며 미용 및 건강관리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다. 3위는 에녹. 에녹은 그 밝고 활기찬 에너지로 빠르게 인기를 얻으며 광고 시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 아티스트다. 광고 수익은 약 1.7억 원, 약 1.4백만 달러에 달하며 그의 긍정적인 이미지와 젊은 감각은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큰 효과를 보고 있다. 특히 에녹은 그 특유의 에너지 넘치고 친근한 이미지 덕분에 젊은 소비자층을 타겟으로 한 광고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에녹의 매력은 무엇보다도 그의 밝은 에너지와 긍정적인 태도에 있다. 그는 항상 활기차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와 친근감을 주고 있다. 그의 이런 모습은 특히 젊고 역동적인 브랜드와 잘 맞아떨어지며 많은 기업들이 에녹을 모델로 채택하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에녹은 광고에서 자신만의 개성과 젊은 감각을 잘 표현하며 그가 출연하는 광고는 항상 신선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한다.
에녹은 특히 패션과 가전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큰 성과를 거두었다. 그의 젊고 트렌디한 이미지는 패션 브랜드와 완벽히 어울리며 그가 착용하는 의상이나 소품은 많은 팬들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제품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킨다. 또한 에녹은 가전제품 브랜드와의 협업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그의 친근하고 신뢰감 있는 모습은 소비자들에게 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준다. 예를 들어 에녹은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가전제품 광고에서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며 소비자들에게 친근하면서도 실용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에녹의 광고 전략은 그가 가진 에너지와 친근한 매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는 광고 촬영에서 자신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며 과장되지 않은 일상적인 매력으로 소비자들과의 감정적 연결을 이끌어낸다. 이와 같은 접근 방식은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신뢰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 광고 효과를 극대화한다. 앞으로도 에녹은 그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바탕으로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큰 성과를 이끌어낼 것이다. 그는 젊은 세대와의 강력한 연결고리를 바탕으로 패션, 가전 등 여러 분야에서 계속해서 큰 인기를 얻을 것이며 광고 시장에서의 입지는 더욱 확고해질 것이다. 에녹은 그 자체로 하나의 트렌드를 만들며 앞으로도 광고계에서 중요한 존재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2위는 김중연. 김중연은 그 다채로운 음악적 역량과 강렬한 무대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이자 광고 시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둔 인물이다. 광고 수익 약 2억 원, 약 1.7백만 달러를 기록하며 그의 이미지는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를 필요로 하는 브랜드들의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김중연은 그가 가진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뿐만 아니라 건강하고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잘 표현하는 이미지를 통해 광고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김중연의 가장 큰 강점은 그가 보여주는 건강하고 다채로운 이미지다. 그는 록, 발라드, 댄스 등 여러 장르를 넘나드는 음악적 역량을 발휘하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에너지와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이러한 긍정적이고 활동적인 이미지는 광고에서도 큰 장점으로 작용하며 특히 건강 및 기능성 식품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큰 성과를 이끌어냈다. 김중연은 주로 건강과 웰빙을 강조하는 제품들, 특히 기능성 식품과 건강보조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그의 이미지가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라이프 스타일을 대표하기 때문에 이러한 브랜드들과의 협업은 매우 자연스러웠다. 예를 들어 김중연은 다양한 건강보조제 광고에서 자신의 운동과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강조하며 소비자들에게 건강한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해왔다. 그의 출연은 브랜드의 신뢰감과 전문성을 부여하며 소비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김중연의 광고 전략은 그가 가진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를 전면에 내세우는 것이다. 그는 광고에서 언제나 활기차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등장하며 그가 사용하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건강과 에너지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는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전달한다. 이로 인해 김중연은 단순히 광고 모델을 넘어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김중연은 자신만의 진정성과 활발한 이미지를 광고에서 잘 살리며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가 등장하는 광고는 항상 신뢰감을 주며 제품이 가지고 있는 효능과 가치를 더욱 부각시킨다. 그의 이미지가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방식은 매우 효과적이며 이는 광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앞으로도 김중연은 그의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를 바탕으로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큰 성과를 거둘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건강, 웰빙, 기능성 식품 분야에서 그의 존재감은 더욱 커질 것이며 광고 시장에서 그의 입지는 더욱 확고해질 것이다. 김중연은 그 자체로 건강과 에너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앞으로도 광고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할 전망이다. 1위는 손태진. 손태진은 그 강력하고 감동적인 목소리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티스트이자 광고 시장에서도 압도적인 성공을 거둔 인물이다. 광고 수익 약 2.5억 원, 약 200만 달러를 기록하며 그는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다양한 분야에서 다수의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큰 성과를 거두었다. 손태진의 성공은 그가 가진 독특한 음악적 매력과 함께 그의 진정성 있는 이미지가 광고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이다. 손태진의 가장 큰 매력은 그가 무대에서 선보이는 강력한 가창력과 감동적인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감정적 연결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담아 노래를 부르며 그 감정을 관객에게 그대로 전달한다. 이런 능력은 광고에서도 큰 강점으로 작용하며 손태진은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감성적 연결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와 이미지가 소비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기 때문에 다양한 브랜드들이 손태진을 광고 모델로 선택하고 있다. 특히 손태진은 미용 제품부터 일상 소비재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그의 남성적이고 진지한 이미지와 친근한 성격은 소비자에게 신뢰감을 주며 이는 그가 출연한 광고에서 자연스럽게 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손태진은 여러 화장품 브랜드와 협업하며 그의 강렬한 목소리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통해 브랜드의 품격을 높였다. 또한 일상 소비재 브랜드와의 협업에서도 그의 진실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소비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손태진의 광고 전략은 그의 진정성 있는 이미지와 남성적인 매력을 최대한 강조하는 방식이다. 그는 광고에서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데 그치지 않고 브랜드의 가치를 소비자에게 진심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특히 손태진은 브랜드와의 장기적인 협업을 통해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고 이를 바탕으로 깊은 신뢰를 얻고 있다. 그의 친근하고 신뢰감 있는 모습은 소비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가 출연하는 광고는 항상 높은 효과를 거둔다. 가수들이 광고에서 성공을 거두는 비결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만 있지 않고 그들의 이미지 구축과 브랜드와의 긴밀한 관계 형성에서 비롯됩니다. 첫 번째 중요한 요소는 바로 개인 브랜드의 구축입니다. 각 가수는 자신만의 독특하고 쉽게 인식할 수 있는 이미지를 구축하여 브랜드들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예를 들어 손태진은 남성적이고 진지하며 친근한 이미지로 다양한 유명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또한 음악과 광고의 결합도 중요한 성공 요소입니다. 이들은 음악에서 두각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브랜드와의 지속적인 관계를 통해 광고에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에녹은 젊고 활기찬 이미지로 패션과 가전제품 브랜드와 성공적으로 협업했으며 이를 통해 광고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시장에 맞는 이미지와 성격 구축입니다. 이 가수들은 자신들의 성격과 이미지를 시장의 타겟층에 맞게 잘 조정하여 성공적인 광고 모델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김중연은 건강하고 활동적인 이미지로 건강 및 기능성 식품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각 가수들의 광고 전략도 그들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전략 중 하나는 브랜드와의 장기적인 협력입니다. 박민수는 전통과 현대적인 음악을 결합한 스타일로 전자제품 및 기술 브랜드와 긴밀한 협력을 맺어 높은 수익을 올렸습니다. 또한 소비재 제품과의 결합은 또 다른 주요 전략입니다. 이 가수들은 자신들의 스타일과 이미지를 고려해 적합한 제품들과 협업했습니다. 예를 들어 신성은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을 강조하는 이미지로 뷰티 및 헬스케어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성공적인 광고 캠페인을 이어갔습니다.
가수들의 광고 성공은 그들의 음악적 재능 외에도 강력한 개인 브랜드 구축, 음악과 광고의 결합, 그리고 시장에 맞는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이러한 가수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성격과 스타일을 활용해 장기적인 브랜드 협업을 통해 광고 수익을 극대화하며 소비자들과의 깊은 감정적 연결을 통해 성공적인 광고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한 7명의 가수들은 각각 독특한 매력과 강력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광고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뛰어난 음악적 역량을 넘어 브랜드와의 장기적인 협업을 통해 자신들의 이미지를 상품화하며 광고 수익을 극대화했습니다. 각 가수들이 구축한 확고한 브랜드와 그들이 협력한 다양한 업계의 성공적인 전략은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교훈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성공은 광고 시장에서의 중요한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그들의 입지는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